삼 년 전 어머님께서 팔십구에 이 나무를 심으면서 감 열리는 거 따먹고 한번 먹어보고 죽겠나 이렇게 말씀하셨는데, 어, 삼 년 만에, 만 삼 년, 만 삼 년 만에 거의 단감 백 개를 땄습니다. 엄청나게 많이 땄네요. 작년에 뭐 한, 한 네다섯 개 열려서 일단 맛은 받-, 받고 올해 몇 개나 달릴까 했는데 거의 뭐 삼십오 리터 바구니에 한 바구니 땄습니다. 소원 성취하셨네요. 앞으로 더, 더, 더 많이 따드시고 건강 백세 하시기를 기원합니다.